안녕하세요. 어, 점심시간을 이용해 산책하면서 만들어보는 영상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 검색을 잘 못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예상외로 이런 내용 한 번쯤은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내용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썸네일에서 보신 대로 이코노미 끊고 비즈니스나 프리미엄 이코노미를 앉아가는 방법입니다. 서울에서 도쿄 가는 서울 도쿄 노선인 거고, 어, 서울에서 도쿄 다니는 방법이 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인천에서 나리타로 가는 방법, 김포에서 하네다로 가는 방법, 그리고 이제 밤도깨비라 불리는 새벽 비행기 혹은 밤 비행기를 타고 인천에서 하네다를 가는 방법인데, 그 중에서 김포 하네다 노선 가장 비싸고 가장 편리하고 가장 좋은 노선인데, 이 김포 하네다 노선 중에서 비즈니스 혹은 프리미엄 이코노미를 이코노미 비용으로 타고 가는 방법인 거고, 어, 김포 하네다 같은 경우는 현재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기준으로 네 항공사 비행기를 탈 수 있잖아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그리고 전일본 공수, 에이엔에이, 일본항공, JAL. 이 중에서 일본항공 같은 경우는 이코노미를 끊고 비즈니스나 프리미엄 이코노미로 앉아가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이 구조나 이유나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 김네다 노선이라 그러죠. 김포 하네다를 이천십사 년에 한 번, 이천십오 년에 한 번, 십칠 년, 십구 년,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이코노미를 타는데 다섯 번을 탔으니까 이제 왕복하면 총 열 번이잖아요. 이 열 번을 타는 동안에 세 번은 비즈니스로 갔어요. 이코노미 끊고. 이천십사 년에는 이제 그때 당시에는, 어, 이천십사 년 기준에서도 상당히 오래된 팔십 년대 말에 출고된 칠육칠 삼백, 속칭 똥차라 그러는데, 그 좌석 앞에 모니터도 없는 그러한 기종의 비즈니스석을 앉아간 적이 있고, 이게 원래 국내선용 기재고 국내선용 비즈니스석을 이제 일본 항공에서는 클래스 J라 그러더라고요. 어쨌건 그런 클래스 J에 앉아갔었고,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같은 경우는 이제 보잉 칠팔칠팔 비즈니스석을 이제 김포에서 하네다 출발편, 아까 전에 이제 똥차도 김포 하네다 출발편이었고 칠팔칠팔의 비즈니스석을 이코노미로 끊고 앉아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칠팔칠구 하네다에서 김포로 돌아오는 비행기인데, 칠팔칠구의 경우는 지금 이코노미로 발권을 하고 프리미엄 이코노미로 지금 지정을 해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이코노미 끊고 비즈니스나 프리미엄 이코노미를 앉아갈 수 있는가인데, 방법은 간단해요. 뭐 일본항공 공홈에서 발권을 하던 여행사 통해서 발권을 하던 아무튼 이코노미로 발권을 합니다. 발권을 하고 나서 이제 일본항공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예약번호, 뭐 출발 날짜, 이름 등등을 치면은 사전 좌석을 지정할 수 있거든요. 이 사전 좌석을 지정을 할 때 분명 이코노미로 끊었는데 비즈니스나 프리미엄 이코노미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 좌석들을 선택을 하면은 좌석 지정이 되고 당연히 별도의 추가금 같은 것들도 없고 실제로 비행기를 탈 때 제가 지정한 좌석 그대로 앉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앞서 설명한 대로 이 구조나 로직 이런 것들은 잘 모르겠는데 이코노미 열 번 타면서 세 번은 이런 식으로 지금 이코노미가 아닌 좌석을 앉아가는 거고, 뭐 이코노미 끊고 이코노미 타는 건 본전치기인데 이코노미 끊고 비즈니스나 프리미엄 이코노미 타면은 개꿀이잖아요. 개이득. 그래서 무조건 이코노미 끊고 이코노미 안 탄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약간 좀 보너스 같이 운 좋으면은 항공사 회원 등급이나 안 그러면 비싼 항공권이 아니더라도 일본항공의 경우는 프리미엄 이코노미나 비즈니스를 탈 수 있다 라는 좀 보너스 같은 개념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가 이제 비즈니스고 어떤 경우가 이제 프리미엄 이코노미냐의 차이인데, 사실 저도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 여태까지의 그 열 번 타면서 세 번 얻어 걸린 경험을 비춰보면은, 지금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기준으로 김네다 일본항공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기종이 다니고 있거든요. 아침 비행기하고 밤 비행기는 칠팔칠구, 낮 비행기는 칠팔칠팔. 그런데 이제 칠팔칠팔이 좀 더 오래된 항공기고, 이 비행기들은 프리미엄 이코노미가 없어요. 그냥 비즈니스하고 이코노미로만 좌석 배치가 돼 있는데, 이런 경우 비즈니스 앞쪽은 비즈니스로 발권을 하고 뒤쪽 비즈니스를 이코노미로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더라고요. 이렇게 칠팔칠팔의 경우는 이코노미를 끊더라도 비즈니스를 제가 선택해서 실제로 비즈니스를 앉아갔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칠팔칠구 최신 비행기는 비즈니스하고 프리미엄 이코노미하고 이코노미 좌석 이렇게 세 가지가 배치가 되어 있어서, 이런 경우는 이코노미를 끊고 비즈니스는 발권이 안 되고 프리미엄 이코노미 좌석 지정이 되는 것 같아요. 백 퍼센트 확신은 아닌데 일단 제가 이번에 가는 여행에서 하네다 출발편에 한해서 프리미엄 이코노미로 지금 좌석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일단은 됐으니까 된 부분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매우 당연한 이야기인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코노미 발권하고 비즈니스나 프리미엄 이코노미 좌석 지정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거예요. 뭐 그러면은 그냥 뭐 이코노미 좌석 지정 원하는 자, 자리로 선택해서 가면 되는 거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약간의 보너스 같은 개념이다. 운 좋으면 비즈니스나 프리미엄 이코노미를 앉아가는 것이다 라는 그런 좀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게 어딘가요? 좁아 터진 어떤 뭐 항공사들 비행기도 있고, 좁아 터지진 않더라도 두 시간의 단거리라도 추가 비용 없이 조금이라도 편하게 가면 그게 더 이득이니까, 그래서 좀 이런 꿀팁을 한번 좀 소개를 해보고, 어, 다음 이어지는 내용은 이제 뻔하죠? 하네다에서 실제 이코노미 돈 내고 탄 프리미엄 이코노미 탑승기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